예, 매주 이 시간 쟁점을 정리하고 팩트체크하는 순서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옆에 김준일 뉴스톱 수석 에디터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잘 쉬다 오셨습니까?
아, 예. 덕분에 잘 쉬고 왔습니다.
뭐 제 덕은 아닙니다.
아, 예.
예, 하여튼 예.
봐주셔서. <laughs>
오늘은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힌 내용. 예, 아까 제가 그 홍익표 원내대표와도 인터뷰에서 잠깐 뭐 이 문제를 다뤘는데 김포시를 서울로 편입시키겠다. 이 문제 짚어보기로 하는데 그 김준일 수석 에디터와 얘기하기 전에 김포시 입장을 한번 좀 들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김병수 김포시장이 지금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김병수 시장님 나와 계시죠?
네, 저 김병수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 지난해부터 이거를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는데 아무튼 서울시로의 편입이 필요한 이유를 어떻게 좀 요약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그 경기도가 북부특별자치도를 추진하는데요. 저희 김포는 경기 남도에 남아도 사실상 경계가 떨어져 있는 섬입니다. 그리고 북도에 남아도 한강과 철책으로 나눠져 있는 섬이 되고요. 지금 물론 지금도 섬입니다만은 남북도가 나눠져도 여전히 섬이라는 그런 고립된 상태를 벗어날 수가 없는데요. 반면에 서울하고는 지리적으로 붙어 있고 저희 시민들의 80% 이상이 서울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도 북도가 나눠지는 이 기회에 서울로 통합하는 것이 더 시민들의 편의상 중요하고 좋겠다라고 판단했고요. 서울 자본이 김포의 성장에도 유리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희가 서울로 편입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그 김포 주민들 여론은 뭐 더 상세하게 앞으로 뭐 여론조사 같은 게 실시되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시장님께서 보시기에는 대체로 김포 시민들은 서울로 편입되는 걸 찬성하는 입장이다. 예, 이렇게 보시는지요?
예, 사실 지난해 말부터 저희가 이제 여론 주도층이라고 할 수 있는 통리장단이나 향우회 분들이나 이분들 중심으로는 꾸준히 이제 그 서울 편입에 대한 그 필요성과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의견을 들었습니다. 그분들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말씀을 많이 주셨고요. 그 최근에 이제 그 경기도가 실시한 북부특별자치도 설명회에서 그 많은 한 500명 정도의 주민들이 참여했는데 그 경기 북도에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많이 표출하시고 오히려 서울 편입에 대해서는 정말 박수를 보낼 정도로 호응이 좋았던 점 이런 점들을 고려할 때 사실 뭐 저희가 여론조사를 구체적으로 진행해봐야겠지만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대체로 많은 분들이 찬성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시장님 요거는 뭐 약간 팩트체크 차원에서 좀 질문을 드리자면 그 80%가 이제 서울로 통근을 한다.
네.
이제 이 말씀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근거가 이제 출근 시간에 그 김포 골드라인을 탑승하는 사람들, 그 한 13,800여 명을 김포시가 조사를 했는데 그중에 이제 김포공항까지 가는 사람들이 한 11,000여 명 되더라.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계산을 해보면 한 얼추 80%가 되더라.
맞습니다. 예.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전체 인구 대비를 하면은 저희가 보니까 그 서울로 통근하는 사람들이 한 12.7% 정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12.7%와 80%는 꽤 큰 수치상의 차이가 있어서 뭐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이게?
네. 네네.
분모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서울로 출근하는 인구 아마 12.3%보다 훨씬 많은 숫자가 출퇴근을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출근 철도 외에도 버스라든지 기타 등등 수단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숫자가 서울로 출퇴근하고 계시고요.
예.
실제로 도시철도만 11,000명이지, 저희가 봤을 때 수만 명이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출퇴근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리고 교류가 저희가 철책이나 한강으로 막혀있는 고양 쪽, 파주 쪽보다, 그리고 또 계양이 가로막고 있는 경기 남부의 부천 쪽 교류보다는 강서구나 영등포구나 이쪽 옛날 김포 영토였던 이쪽으로 교류가 많은 것은 또 확실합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넘어야 할 관문이 많은데 이제 법이 개정돼야 할 부분이잖아요.
네.
그 물론 여당에서는 의원 입법 형태로 해서 이제 속도감을 높인다 이런 입장인 것 같기는 한데 최종적으로는 뭐 민주당이 동의를 해야 이게 법 통과가 될 문제인 것 같긴 하고, 예, 좀 어떻게 좀 전망하시는지요?
네. 물론 이제 정부 입법보다 의원 발의를 해야 좀 진행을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의원 입법 발의를 준비하고 있고요. 경기도가 북도 남도 나눠질 때 지도를 잘 보시면 사실 김포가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국회 민주당이라 해도 경기도라서 해도 굳이 반대할 이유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경기도의 경우에는 사실 저희 김포에게 북도든 남도든 원하는 대로 판단해서 선택하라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서울로 편입하는 것을 굳이 막을 거라고 생각지 않고요. 그다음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김포시의 이런 독특한 그리고 애매한 위치나 지정학적 필요성 그리고 현재 상황들을 본다면은 민주당이 굳이 반대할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 끝으로요. 시장님, 그런 반론은 또 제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하자면은 서울이 안 그래도 큰데 더 커지는 게 맞느냐?
네.
지금 우리나라가 수도권에 너무 과밀화되어 있는데 서울을 더 키우는 게 맞느냐?
네.
이런 반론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오히려 서울이 면적으로 봤을 때는 런던이나 파리나 이런 도시보다 훨씬 적고요. 면적이 적다 보니까 오히려 과밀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김포가 면적이 서울의 절반 정도가 되는데 김포를 품게 되면 오히려 서울의 과밀함은 해소가 되는 거죠. 그런 차원으로도 볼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다음에 스튜디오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김병수 김포시장과 잠깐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얘기를 해보죠. 이게 결국에는 경기도가 추진하는 그 분도, 남과 북으로 나누는 거요.
예. 예.
거기서 이제 시작이 된 논의인 것 같아요. 아까도 그 김병수 시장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맞습니다. 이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이제 뭐 경기 북도라고 그냥 편의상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한강을 기준으로 보통 얘기 이제 나눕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북한강 위쪽으로 해서 이제 한강이 이제 근데 문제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다 보니까 김포 같은 경우에는 위치는 왼쪽에 강화도가 있고 오른쪽에 이제 파주가 있습니다.
지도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그런데 여기가 지금 뭐 우리는 이게 이남이니까 강남이니까 경기 북도로 가는 거를 이제 거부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정무적인 고려들이 있었는데 경기 남도가 좀 더 잘 삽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소위 말해서 소득이 더 높은 것도 있고 경기 북도는 제한이 많으니까 경기 북도로 좀 편입되기를 꺼려하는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온 거는 홍철호 국민의힘 김포시의 당협위원장이 지난 추석 연휴 때 이거 플래카드를 겁니다. 그래서 경기도 경기북도 아니 김포시 경기북도 나빠요. 김포시 서울특별시 좋아요. 이렇게 플래카드를 걸어요.
예.
그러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지금 나올 건데 이제 요거를 이제 걸면서 요게 이제 좀 정쟁화됐다, 그러니까 쟁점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연휴가 끝난 다음에 방금 연락했던 통화했던 김병수 김포시장이 이제 언론을 통해서 이거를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김포시가 위로는 한강이 있고 아래로는 인천이나 서울이 이렇게 있어서 경기 북부랑도 연결이 바로 되는 건 아니고 남부랑도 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고민이 있긴 있더라고요, 지리적으로.
그렇죠. 이제 강화도하고도 바다로 끊어져 있고 사실은 근데 서울하고 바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밑에는 사실 인천하고도 면적이 많이 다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여러모로 조금 애매한 위치다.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경기도가 그 남북으로 분도를 하려는 이유도 잠깐만 좀 짚어보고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경기도가 지금 현재 1,400만 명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31개 시군이 포함되어 있고 점점점 경기도는 늘어나고 있어요, 인구가.
예.
옛날에는 서울 1,000만, 경기도 1,000만 이렇게 불렀습니다. 1,000만, 1,000만.
예.
그래서 2천만인데 지금은 2,300만, 2,400만이 될 정도로 경기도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북도와 남도가 서로 좀 지리적으로도 다르고 환경적으로나 경제적으로도 좀 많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휴전선을 인접하고 있는 북도 쪽에서는 여러 가지 그린벨트라든지 아니면은 군사보호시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불이익을 받았다.
예.
그리고 수원에 남도 이게 경기도청이 있기 때문에 북부는 수원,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신경 안 쓴다 이런 불만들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2청사가 있는 의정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경기 북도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역대 경기 이 얘기가 처음 나온 거는 사실은 1987년 대선 때부터 나왔고요.
예, 오래됐죠. 예.
그리고 이제 역대 있었는데 역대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손학규 지사 같은 경우에는 찬성을 했다가 이제 반대로 번복을 했고 김문수 남경필 지사는 반대를 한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김동연 지사 같은 경우에 이거를 공약으로 내걸었어요. 그리고 지난 2월에 윤석열 대통령한테 경기 북도 설치 건의, 그리고 9월에는 한덕수 국무총리와 행안부한테 특별법 제정을 위한 주민투표 실시를 공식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공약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좀 유불리나 본인들이 원하는 것에 따라서 지금 미묘하게 조금 여러 잡음이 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김포시 입장은 아까 잠깐 들어봤고, 그럼 서울시는 현재까지 어떤 입장으로 정리가 됩니까?
이게 지난 23일에 서울시 국정감사에서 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현재는 좀 선을 긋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먼저 논의를 시작한 게 아니다. 서울시가 시작한 게 아니라 김포시에서 시작을 한 거고, 그래서 계속 연락이 오고 있으니 한번 만나는 보겠다. 뭐 요 정도.
다음 주엔가 만난다는 거죠? 예.
예. 다음 주에 이제 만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제 저기 지금 지도를 지금 보시면 좀 이해하시기가 편할 텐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모양이 좀 이상해집니다. 모양이 꼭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그러는데 사실 <laughs> 이게 이제 버섯 모양으로 이게 왼쪽으로 쭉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예, 돌출되는 형태죠. 예.
돌출되는 거고, 저게 더 문제는 저게 김포가 다 서울로 들어오면은 소위 말해서 임진강까지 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강하고 임진강이 만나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저게 무슨 얘기냐면은 안보 위협이 있습니다. 수도 서울이 직접적으로 북한에 이렇게 맞닿게 되는 이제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서울에 얻는 이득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 2025년에 지금 수도권의 매립지가 지금 다 용량이 차기 때문에 지금은 각 지자체가 각자 이제 그거를 해결하는 걸로 지금 합의를 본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도 쓰레기 매립지를 만들어야 돼요.
예.
근데 만약에 김포를 서울로 편입을 하면은 김포가 좀 땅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저기에 쓰레기 매립지를 만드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언론에 최근에 지역 언론에 보면은 빅딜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5호선이나 9호선을 연장해 주거나 아니면 서울로 편입을 하고 쓰레기 매립지를 그쪽에 설치하는, 이게 뭐 이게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이런 빅딜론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서울시 입장에서는 현안이다.
김포 쪽에다가 설치하는, 예.
왜냐하면 상암동에 이제 소각장을 만들었는데 지금 상암동도 엄청 반발하고 있고 고양시에서도 지금 반발하고 있고 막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소할 수 있으면은 서울시 입장에서 상당히 좋은 거라고는 할 수 있죠.
아, 예. 그러니까 서울시 입장에서는 그런 어떤 매립지, 예, 그런 문제가 해소될 수도 있다.
예.
물론 이게 뭐 공식 입장이라는 게 아니라 언론에서 분석하기로는 그런 주고받기가 가능할 수도 있다.
예.
예, 그런 입장인 거고. 그런데 경기도 입장은 뭐 어떻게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지금 경기도에서는 공식적인 입장은 없습니다. 그래도 김동연 지사가 중국 출장이기 때문에 아직 입장을 내놓고 있지는 않은데, 제가 좀 들은 바로는 뭐 유쾌하지는 않다.
예.
이게 왜냐하면 어쨌든 김포라는 게 관할이었는데 이게 떨어져 나가서 서울시로 들어가려고 하면은 본인의 관할 영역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예.
이게 그리고 서울, 그러니까 경기 북도와 남도로 나눈 이 정책 자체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브레이크가 걸리거나 다른 쪽으로 이제 불똥이 튈 수 있으니까 딱히 좋아하지는 않는다라는데 현재까지 입장은 없고요.
다른 지역들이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메가서울 얘기 나오면서 김포뿐만이 아니라 구리, 광명, 하남, 고양 뭐 이런 데들이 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조금 여론은 들썩이고 있지만은 이런 지자체 장이나 이 시의회에서는 공식적으로 우리가 검토한 바는 없다. 오히려 약간 불쾌하다, 떠보기 아니냐, 총선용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작진이 준비한 그래프가 바로 서울에 인접한 그 지자체를 보여주신 건데, 물론 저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사실 뭐 의정부도 붙어 있고 뭐 다 붙어 있는데, 근데 아무튼 저런 지자체들이 지금 언급되고 있어서 지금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원론적으로 그 해당 지역 주민들이 원하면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지도를 좀 보시면 중요한데 아까 전에 이제 김병수 고양시장 아니 저기 김포시장하고 통화를 했는데 출근 인원이 서울 출근 인원이 80%라고 했잖아요.
김포시장. 네.
아까 그 앵커도 말씀하셨지만 통계청 2020년 공식 자료에 따르면은 20% 그러니까 12.7%거든요.
잠시만요. 예, 제작진은 지금 KBS가 팩트체크한 기사가 있는데 지금 그거를 좀 인용해서 예, 좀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게 아까 얘기한 그런 지자체들의 서울 통근 인원 비율인데 저때의 비율은 분모가 전체 인구죠. 그러니까 그 해당 지자체.
예, 예.
예.
예, 해당 지자체 전체 인구고 여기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을 이제 비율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분모는 다 다르겠죠, 당연히.
예.
하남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29만, 뭐 광명 같은 경우에도 29만, 30만 이 정도 되는데 김포는 한 50만, 47만 정도 되거든요.
예. 예.
분모는 더 큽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5분의 1, 예를 들면은 과천, 하남, 구리는 5분의 1이 서울로 가고요. 김포 같은 경우 12.7이니까 한 8분의 1 정도가 서울로 가는 겁니다.
전체 인구 대비.
그러면은 전체 인구 대비, 그 지자체 인구 대비.
예.
제가 말씀드린 그러면은 김포가 들어가면은 저 나머지 지자체는 논리적으로는 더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저렇게 많이 통근한다.
예, 예.
예.
이제 이런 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경기도에서 좋아하겠냐. 그리고 이게 너무 이제 서울이 비대해지는 문제, 뭐 기타 등 수도권 집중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실현 가능하겠냐, 뭐 이런 회의론부터 해가지고 총선용 전략이다, 뭐 이런 좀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까 그 김병수 시장의 어떤 취지는 그 12.7이라는 건 너무 또 작게 잡은 것 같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모를 전체 인구 대비로 하니까 그런 거고, 본인들이 이제 80이라는 수치는 그 김포골드라인인가요? 예, 그걸 타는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로 가는 사람들이 한 80% 된다 이런 것 같고, 하여튼 조금 더 세밀한 좀 분석은 필요해 보이긴 하고요, 이 부분은.
예. 저는 어쨌든 정부의 공식 통계를 신뢰합니다.
예.
예.
아무튼 저 통계에서는 전체 그 해당 지자체 인구 대비로는 12.7%가 지금 서울로 통근하는 걸로 2020년 통계로는 김포시가 그렇게 나온다는 거고. 그런데 이게 이제 법을 바꿔야 되는 문제인데 정부 입법으로 가느냐 의원 입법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신속성이랄까 이런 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후자 쪽으로 국민의힘은 더 얘기하는 것 같고요.
예.
지금 분위기가.
그렇죠. 그래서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정부가 발의하면은 이제 김포시의회나 경기도의회 아니면 서울시의회 동의를 얻거나 아니면 주민투표로 이제 과반 찬성을 얻은 뒤에 이 방금 얘기했던 김포시, 경기도, 서울시가 행안부의 관할구역 변경을 건의를 하고 이거를 예.
예. 예, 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걸 좀 차분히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지금 이게 정부 발의가 됐을 때 저렇게 많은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방의회 의결 또는 주민투표가 있어야 되고 행안부의 관할구역 변경을 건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행안부가 이거를 받아가지고 국회 변경 법안을 제출을 하고 이게 법안이 국회를 통과를 해야 되는 이런 절차예요.
예. 국회를 통과해야 되고, 예.
근데 여기에서 예를 들면은 김포시는 뭐 지금 강하게 찬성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서울시가 안 하겠다라거나 경기도가 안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다 무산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 단계에서 무산되는 거고.
예. 중간 단계에서 무산되는 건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의원 입법으로 하겠다라는 거는 이거보다 조금 약간 간소화된 절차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의원 입법 표도 좀 보여주시겠어요, 제작진은?
예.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경기도 관할구역 변경 법안을 예.
예, 이게 좀 더 간추려지는 절차예요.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저 법안을 제출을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김포시민 의견을 수렴을 하고요.
예.
그런 다음에 방금에 있었던 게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 김포시, 서울시, 경기도의 의견을 행안부에 제출하는 거였잖아요. 그 절차가 싹 빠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법안이 바로 국회로 가가지고 통과가 되면은 바로 의결이 된다. 근데 이게 저는 이제 뭐 이게 절차상으로는 이게 가능한데 그러면 그 지자체장이나 지자체의 의견을 안 묻는 것이 그러면 바른 방식이냐 이런 논란이 좀 될 수는 있는 거죠.
예, 예.
아무리 이제 주민투표 의견 수렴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여러 가지 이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이냐. 그리고 야당에 있다는 다수당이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이거 찬성 안 해주면은 어느 거가 됐든 정부 발의가 됐든 국민의힘 발의가 됐든 통과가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 그 홍익표 원내대표는 아무튼 좀 신중히 좀 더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겠다는 취지로 아까 말을 했고, 그 메가시티 얘기를 아까 하태경 의원도 했잖아요.
예.
메가시티는 그런데 보통 지역에서 워낙에 이제 수도권 과밀화를 해소하기 위한 대안으로서 우리가 보통 메가시티를 언급하고 특히 이제 부울경 쪽에 그 메가시티 얘기가 옛날에 많이 나왔던 것 같고 지금도 뭐 나오고 있고. 근데 이 메가시티론을 이 수도권 서울에다 적용하는 게 맞는가 하는 물음표는 생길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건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것에 보면 역행한다 이런 지적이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라고 봅니다. 저거를 하게 될 경우에는 수도권 집중이 더 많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거를 어떻게 이제 설득을 할 것이냐라는 거고 지금 이게 국민의힘에서도 약간 내분 분위기가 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김종혁 고양 여기 이제 당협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아, 그 김종엽 현역 의원은 아니고 방송 출연 많이 하시는 그 당협위원장. 예.
당협위원장 같은 경우에 고양시도 인구 100만이 넘는 고양시도 서울에 편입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지금 방금 의견이 올라왔는데 김재섭 서울 도봉갑 당협위원장은 이거 반대한다.
아.
도봉구나 좀 잘 챙겨라. 지금 서울 동북부에 있는 구들 다 안 챙겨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왜 이게 엉뚱한 김포를 지금 편입하려고 하냐 이런 의견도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지금 의견이 좀 엇갈리고 있는 것 같고 이게 수도권 과밀화 문제에 있어서 바라보는 시각도 좀 많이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우스갯소리로 전 국민을 서울대 보내려면은 전국의 대학을 다 서울대로 만들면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게 다 서울로 다 편입하면 그러면 다 수도권이 되냐? 그럼 영남 험지에 계신, 그러니까 영남에 계신 분들이 영남까지 다 서울로 만들면은 영남에 그러니까 다 수도권 험지가 되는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사실은 이게 너무 뜬금없이 좀 나왔다 이런 지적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부분은 그냥 우스개 차원으로 한 말이라고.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약간 이게 뭐 조금 여러 논쟁들이 있다.
예. 예, 그런 농도 나온다.
뭐 이런. 예, 예.
예, 그렇게 정의를 하죠. 알겠습니다. 김준일 뉴스톱 수석 에디터와 이 문제 짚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사사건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4시에 마찬가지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